반갑습니다 여러분, 박준현입니다.
아, 전 세계입니다.
오늘은 수육을 좀 시켰는데 승민이가 오늘 겜방하고 저희 집에 자기로 했어요. 자고 있었는데 저도 잘라다가 오랜만에 둘이서 한잔하고 싶더라고요, 소주가. 그래가지고 수육에 소주를 시키고 깨웠습니다. 지금 자다 일어났어요. 저랑 승민이랑 원래 둘이서 술을 잘 안 먹습니다. 둘이서 술을 먹다 보면 좀 취해가지고 가끔 이 싸우는 경우가 조금 있어가지고.
저번에 어금니 6개 깨가지고.
아, 예. 저 임플란트 다 하고.
네.
예. 귀가 어디 깨졌더라? 임마 늑골이 아예 나가버려가지고 딱방 게임 하다가 제가 이렇게 비껴쳤는데 잘못하다 늑골이 맞아가지고 다 나갔습니다. 자, 일단 한잔 하시죠.
아, 지금 해 뜨고 있는데, 씨.
원래 술은 해뜰 때 먹어야 됩니다. 자, 참이슬로다가 일단 먼저 한잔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아, 달다.
술 먹방 할 때마다 그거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거 잔 어디서 샀냐? 요거 잔은 다이소에 가면 팔아요. 다이소에.
맛있네.
이 집 맛있네. 막국수에 메추리알도 들어가네. 힘들면 말하세요. 이 잔 먹으면 조금 힘들어지겠네.
아, 오늘 또 돈 깨지겠네, 또. 치료비 깨지겠네.
아, 잠깐만. 깜빵 들어가기 전에 엄마한테 카톡이나 한 통 남겨놔야겠다.
<laughs> 아니, 나는 촬영 중에 진짜 뭔 일 있는 줄 알았는데. <laughs>
아, 사람 하나 높아야겠다. 저희들은 술을 엄청 좋아하는데 저희 둘 다 요즘 술을 잘 안 먹잖아요.
놀 시간이 많이 없어.
맞아. 예전에 술 진짜 많이 먹었는데.
안주가 비싸니까 안주를 많이 못 먹었잖아.
맞다. 여러분 진짜 옛날에 이거 꿈도 못 꿨습니다. 진짜 수육은. 저희가 제일 좋아하던 게 옛날에 땅땅치킨이라고 그 치킨 체인점에서 뭐 세트 하면 만 얼마? 근데 양이 엄청 많아. 그 맛있게 먹었었지.
그냥 한 4명이서 안주 한 개 맞지?
술집 가도 오뎅탕 하나 시켜가지고.
<laughs> 육수 리필 좀
<laughs> 맞아. 바로 다음 장 가자. 쉬지 말고. 자꾸 뭐 씻고 있네. 취하는가 봐. 이제 세 잔째인데.
안주 먹어야 속이 안 아프지. 아니, 나는 카메라만 앞에서 왜
아니. <laughs>
말이 이렇게 잘 안 나와. 되게 많이 잘합니다. 영업을 지금 몇 년째? 군대 전역하자마자 휴대폰을 팔았거든요. 지금도 휴대폰 팔고 있지만 막 그런 거 막 궁금해하던데. 나 뭐 어떻게 사장 됐냐 뭐 이런 거 있잖아. 막 다 대부분 다 금수저인 줄 알고 막.
와, 근데요 진짜 저희가 이렇게 그 방송에 자주 나오는 친구들 금수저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가난했으면 가난했지 평범하지도 않았고 다 지가 할 길 알아서 잘 사는 거지.
금수저 쓰면은 오뎅탕 리필해서 안주 안 먹지.
금수저 했으면 내 이런 방송도 안 합니다. 막 한 끼 30만원 뭐 50만원짜리 그런 거 리뷰하지.
오늘은 미슐랭 3스타 갔다 왔어.
<laughs> 그러니까.
뭐 이런 거. 희야 한 잔 따라 먹어라. 그래, 한 잔 따라 먹어라.
형님이시니까 예, 꽉 차게 드리겠습니다. 형님 또 술을 잘 드시지 않습니까? 한 잔 드시지요 바로.
그래 동생아.
예. 개수작뿐이네. 난 마시지. 넌 술을 잘 마시니까.
술 먹을 때 만약에 촬영을 하면 그게 좀 아쉽다. 스트리밍이면 좀 이렇게 소통하면서 할 수 있는데 더 재밌잖아, 맞지?
맞아. 그치.
우리도 재밌고 보는 사람도 재밌고.
얘기하면서 5만 명 달성 때는 스트리밍 술방송으로 할게요. 제가 약속하겠습니다. 승민이랑 저랑 전역한 시기가 비슷해요. 거의 비슷하게 같습니다. 얘가 2월 초, 나 2월 중순 이렇게 전역을 하고 둘이서 옛날 첫날 PC방만 가요. 그러다가 3월쯤엔가 둘이서 월세방을 잡았습니다. 잡아서 일할 생각은 안 하고 거기에서도 PC방만 가요. 근데 둘 다 돈이 다 떨어져가지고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친구들한테 돈을 빌리기 시작해요. 밑바닥 인생에서 진짜 고마운 친구가 한 명 있었어요. 저희가 돈이 없는 걸 알고 친구 한 명이 연락이 와가지고 돈 얼마야? 2만원이었나?
3만.
돈 3만원. 돈 3만원 붙여주면서 이 돈으로 PC방 가지 말고 밥이라도 챙겨 먹으라고. 와, 그 친구가 아직도 기억이 남아가지고 아직 친한 친구거든요. 정말 그때 딱 마음의 감동을 너무 받아가지고 아, 우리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그 3만원을 가지고 다시 PC방을 갔어요. <laughs>
그것도 하루만에 다 썼잖아.
햄버거 처먹고 한다고. 그러다가 저희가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이래 하자. 제가 알바 천국 보다가 핸드폰 가게에서 300 이상을 벌 수 있대요. 아무것도 몰랐어요 그때. 그래가지고 승민이랑 같이 가자. 우리 첫 달 월급이 진짜 웃겼는데, 나 47만원? 니 43만원? 4만원인가 차이가 났었는데, 그러다가 뭐 이제 좀 일 좀 해가지고 뭐 200, 300벌 이렇게 하고.
아, 좀 적게 따라서 뭔데 이게?
딱 됐네.
<laughs> 한 개 더.
한 명 더 들고 오겠습니다. 바로 다음 장 가지.
아니지.
왜?
조금 더 따라야지.
뭘 좀 더 따랐는데.
똑같이 맞춰야지.
오, 새끼.
짠.
아, 이거 제일 근래에 저희가 둘이서 술을 한번 먹은 적이 있었거든요. 처음에 그 뚱이라는 동생이랑 같이 먹었는데 셋이서 다 먹고 집에 들어왔는데 이제 뚱이랑 편집자 동생은 집에 같이 있고 저희 둘이는 술을 한 잔 더 먹으러 나가기로 했어요. 국밥에 소주를 한 잔 더 먹었는데 그때 이제 두당 뭐 한 4병? 5병? 이래 먹나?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예. 그래서 이제 둘 다 취했어요. 취해가지고 거기서부터 필름이 끊겼는데 우리는 기억이 안 나. 둘 다 눈 떠보니까 자고 있었어요, 저희 집에서. 이제 거기서 눈을 떴는데 둘이서 이제 뭐 먹을까, 해장 뭘로 할까 이랬는데 <laughs> 딱 일어나니까 폰에 연락이 엄청 많이 있더라고요. 뚱이랑 편집자 동생이 형들 화해했나 하면서. <laughs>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나 아무 기억이 안 나니까 뭔 화해를 해. 전날 밤에 저희가 술을 먹고 엄청 싸웠대요. 내가 침대에 누웠는데 김승민이 내보고 뭐 삐지지 말라 하면서 뭐 그랬는데 내가 발로 쳤대요. 승민이가 날아갔다가 갑자기 뭐 하면서 와가지고 내 마운트 따가지고 때리고 막 애들이 말렸는데 내가 또 발로 차고 엄청 싸웠대요. 진짜로. 이럴 수밖에 없는 운명인 것 같습니다.
컨셉인 줄 아시는 분들이 조금씩 계시더라고. 저희가 방송이라서 덜한 거예요, 진짜.
네 폰에 자주 연락하는 사람에 내 있나?
있다.
<laughs> 뭐 있나?
1위일걸, 1위?
넌 네가 1위던데.
승민이랑 저랑 하루에 1통화는 기본. 아, 2통화가 기본. 별로 하는 말은 없거든요? 한 2통화나 합니다.
근데 뭔 얘기하지? 전화하면.
그냥 뭐 하는데? 바이.
<laughs> 이것도 있잖아.
<laughs>
여보세요? 바이.
진짜 요즘에는 근데 아 진짜 옛날에 이렇게 친구들이랑 웃으면서 술 자주 마셨는데 다 바쁘니까. 니는 좀 더 바빠도 되는데 좀 꼴보기 싫어가지고.
내가 유튜브 촬영에 많이 나오는 이유, 제일 친한 놈들이 유튜버라서 나는 놀러 왔는데 놀자.
<laughs> 원래 승민이랑 저랑 방송을 했었어요.
너는 카메라 앞에 있고.
몇 년 전이지? 한 4년 전쯤 됐습니다. 15년도? 그때 저희 둘이가 아프리카 방송을 시작을 했었어요, 이미. 그리고 나서 뭐 여러모로 환경적인 요인이 조금 많이 닥쳐서
아, 일하면서 하려고 하니까 절대 못하겠더라.
그래가지고 그때 그만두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혼자서 아프리카 TV를 조금 더 이어가다가 네, 그만뒀어요. 근데 일이 너무 바빠져가지고. 그러다가 이제 다시 유튜브를 시작한 거죠. 하고 싶었어요, 진짜. 매년 하고 싶었으면 매일 하고 싶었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기회가 돼서 다시 시작한 거죠. 원래는 게임 했었거든요, 저희 둘이. 그 동영상 아직 남아있나? 아, 그때 촬영도 진짜 재밌었는데. 일단 한 잔 더 하자. 괜찮나?
와,
별로 안 괜찮아 보이는데.
술이 취한 게 아니고 잠이 와서 잠이 자빠자고 있는데 깨어가지고.
와, 맛있다 이거.
아, 그런 거 있잖아. 우리 막 20대 넘어서 뭐 친구 사이가 좀 안 좋아진다든지 뭐 그런 사람들 많잖아. <clears throat> 근데 우리는 싸우긴 싸우더라도 한 번도 뭐 어긋난 적이 없잖아. 우리가 암만 맨날 치고받고 뭐하고 뭐하고 서로 기분 나쁜 말 하고 해도 진심이 아니다 뭐 이런 걸 아니까.
맞다. 진짜 막 화를 내고 안 볼 것처럼 해도 그게 진심이 아닌 것처럼 보이잖아.
나는 좋은 친구 오래 만나려면 그게 있어야 되는 것 같아. 자기가 더 양보하고 뭐 이런 거.
근데 이게 또 서로 양보를 해야 되는 거거든. 한 사람만 양보하면은 그거는 파탄 나는 거고. 그래갖고 저는 맨날 승민이한테 양보를 해요. 먼저 치라고.
<laughs>
어차피 그래도 이기니까.
단 한 번도 진 적 없거든요, 이때까지. 시청자 앞에 와가지고 자기가 촬영 전에도 내가 이긴 걸로 좀 해도 하면서 얘기하길래 알았다 하면서.
싸우잖아요? 승민이가 이게 저보다 팔 길이는 깁니다. 근데 저는 또 어떤 스타일이냐, 인파이터. 이 댐프시롤로 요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딱 팔꿈치로 이렇게 턱을 주는 스타일인데, 이러면은 game over.
사실 둘 다 약골이라서 싸움 못해요, 둘 다.
<laughs>
저는 뭐 멸치고 얘는 느린 돼지고. 그냥
말싸움은 제일 잘하죠, 세상에서.
말싸움은 누구나 다 이기지.
아, 난 져본 적이 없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먹고 안주가 다 돼가지고 저희 둘 다 밥을 못 먹어가지고 지금
자다가 찬물 한잔 했다 뭐 잔 걸로 생각해야지.
<laughs> 찬물 먹었는데 말이 그래 꼬이나.
카메라 앞에만 있으면 말이 존나 안 나와. 왜 그러냐면 이렇게 비속어를 섞어서 하는데 카메라 앞에 있으면 덜 하잖아.
맞아, 우리가 원래 제가 비속어를 많이 사용해요, 서로한테. 옛날부터 그래서 습관이라 가지고 친구들끼리 다 그렇잖아요. 저도 이게 제 그걸 보여줄 수 없는 게 이게 <laughs> 너무 편해지면은 비속어가 많이 나옵니다. 저도 친구들끼리 있을 때는. 근데 그걸 조심하려다 보니까 이게 잘 안 나와. 긴장하게 되고 또 비속어 쓰시면은 또 시청자분들이 이렇게 불편하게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조심하려고 하죠. 이거 한 점씩 먹으면 되겠네. 자, 이거 사이좋게 먹자.
생긴 대로
나는 요거, 승민이는 요거. 자, 막잔하죠.
한 바로 꺼.
자, 저희는 막잔하고 따라가 보겠습니다.
스트리밍이면 더 재밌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5만 명대 가시죠 한번. 자, 그럼 여기에서 이만 저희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뚱카랑 여러분들 안녕. 아, 오늘은 네가 치우세요. 그때 짜파게티 내가 치웠으니까. 아씨, 빨리 치워라. 너 뭘 줄까?
인건비 주세요.
빨리 치워라. 아, 빨리 치워라.
아, 저씨 사람 자고 자빠자고 있는데 깨었어.
처맞고 가라.
니가 치워.
아.
적당히 하세요.